이 치열한 시장에서 혼자 싸워 이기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여러분, 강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종목 하나를 좀 분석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종목 분석에 앞서서 이제 증시 상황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 0.45% 정도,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 0.2% 정도 이제 상승 마감을 했는데, 자, 이렇게 상승 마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지러운 시장 중에 하나였다 라고 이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어저께 아마 아실 거예요. 중국에서 산아 제한 폐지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세 자녀까지는 허용을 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시외가에서 굉장한 급등세를 보였어요. 그러면서 오늘 장 초반에 되게 급등세를 예상을 했는데, 의외로 이제 장 초반에 급등이죠. 이제 급등을 하자마자 이제 매도세로 눌러버리는, 예, 그런 현상을 보여주면서 윗꼬리를 달면서 급격하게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대부분 이제 개인들이 들어갔다가 많이 물리는, 예, 그런 현상을 좀 나타냈죠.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자 이제 정치 관련주로 다시 매수세가 넘어가면서 오히려 그 정치 관련주에서 매수세가 좀 폭발하는 그런 현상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어지러운 만큼 이제 여러분들도 매매하시기에 굉장히 좀 어려우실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있고요. 가급적이면 조금 수익이 적더라도 좀 안전성 있게 매매하는, 예, 그런 패턴으로 좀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종목 살펴보면요. 동아화성입니다. 동아화성. 자, 동아화성 같은 경우, 자, 주력 제품이 자동차 엔진 및 각종 부품을 연결하는 인테크호스와 드럼 세탁기 도어에 누수방지 고무 제품인 도어 가스켓을 제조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서 동아화성 같은 경우 최근에 이제 그 박스권 상단을 좀 돌파를 하면서 이제 좀 급등세를 보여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매수세가 슬슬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집중해서 차트라든지 이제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걸 잘 보셨으면 합니다. 자, 관련 뉴스를 좀 보시면요. 동아퓨얼셀 그 차세대 연료전지 시스템 개발 순항, 정부 기후변화 대응 기대라고 나왔습니다. 자, 자회사죠. 이제 자회사인 그 동아퓨얼셀의 5kW급 고온 고분자 연료전지 시스템이 한국가스안전공사의 검사 규정에 따른, 자, 170여 개 항목의 환경시험 검사를 90% 완료했다라고 이렇게 밝혔죠. 그래서 자, 관계자가 당사 고온 고분자 연료전지 PEMFC 시스템은 국내 제품으로는 최초로 한국가스안전공사의 검사 규정에 따라서 성능, 전기, 환경시험 및 검사를 진행했다라고 하며 그 나머지 10%도 순조롭게 진행 중이다라고 이렇게 공시가 나왔죠. 자, 그러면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모회사인 동아화성에 굉장한 좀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요. 뭐 이 부분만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 자, 말씀드렸다시피 박스권, 박스권. 자, 상단을 돌파했죠. 돌파하면서 안착했습니다. 그러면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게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붙어야 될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서 조정을 좀 받을 만큼 받았죠. 그러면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아까 모멘텀과 수급이 붙은 상태에서 자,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에 대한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굉장한 매수가 매력적인 구간이면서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업 분석 보시면요. 매출액이 줄긴 했지만 영업이익이 늘었죠. 예, 2019년 대비. 자, 순이익이 좀 줄긴 했지만 아마 코로나 여파가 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컨센서스가 작년 대비 이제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을 좀 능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안전 그 성장주로서의 역할을 좀 톡톡히 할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자산, 뭐 자본 좀 확보를 잘 해놓고 있기 때문에 예, 안정성 면에서는 좀 축출한 기업이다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요. 기관에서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늘 외국인의 매도세가 좀 나오긴 했지만 자, 이 물량이 좀 남아있죠. 그러면서 개인이 좀 물량을 받았죠. 자, 그러면서 매수세가 이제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이 매도세가 나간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저항대를 막 넘어갔기 때문에 저가에서 잡았을 거예요. 저가에서. 그래서 이제 매도세가 좀 출회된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아마 이제 저항대를 넘어갔으니까 본격적인 상승 추세 전환으로서의 움직임을 보여야 될 타이밍이기 때문에 기관의 매수세가 다시 한번 붙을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동아화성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그 다음에 비중, 목표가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관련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관련 사이트 들어가시면 하단에 저희 전화번호가 나오고 있으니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리딩을 받는 방법이라든가 매수 매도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니 자, 관망만 하지 마시고요. 많이 많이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동아화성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